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쉽게 피아노 기초를 10분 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엘 1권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바이엘 1권. 자, 바이엘 1권 보시면은 가운데 보시면요. 위에 검은 건반이 5개씩 검은 건반이 많이 있을 거예요. 수도 없이 많으신데요. 자, 먼저 보시면은 2개씩 모여있는 건반이 있죠. 3개씩 있는 건반. 자, 보시면 3개씩 붙어있는 건반, 2개씩 붙어있는 건반. 근데 2개씩 붙어있는 건반의 아래는 여기, 거기 가운데가 레예요. 그럼 그 전개 도개죠. 도레미파. 그러면 이제 손 모양을 맞출 건데 이렇게 하면은 피아노를 칠 때 안 예뻐요. 들어보시면 음도 이렇게 다 들릴 수 있으니까 손은 최대한 예쁘게. 저도 손 모양은 잘 안 돼요. 그런데 저도 열심히 연습을 하니까 조금씩은 고정이 되고 있거든요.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먼저 한번 우리 이번에는 검은 건반 먼저 알아볼게요. 여기 이것만 칠 건데 우리 얘 건반 2개 있는 부분만 쳐볼게요. 자, 손은 먼저 왼손을 놓고 해볼게요. 여기가 왼손입니다. 밥 먹는 손의 반대. 자, 그러면 여기 딱 푸슉 하는 손가락 2개만. 얘가 3번이. 자, 가운데 손가락이 3번, 그 옆에 엄마 손가락이 2번. 근데 손을 이렇게 V처럼 하고 있어주면 안 되고 펴서 얘만 2번 반대로. 네, 이제 그러면 제가 알려준 대로 천천히 해볼게요. 잘하셨습니다. 근데 이 피아노는 누를 때 이렇게 팔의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팔의 힘으로 누르면 아무리 내가 이쁘게 쳐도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치면 나중에 순간 나도 모르게 여기를 누를 수 있어요. 피아노의 아래에 있는 나무를 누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피아노 건반을 눌러요. 그리고 몸의 중심을 앞으로 줘야 돼요. 근데 저 보이시죠? 근데 앞으로 중심을 주셔야 돼요. 뒤로 중심을 주면, 자, 들어보시면 아무튼 제가 노래를 틀렸긴 했는데 이런 소리가 나고요. 앞으로 하면 아까보다 정확하죠. 네. 그럼 도부터 할게요. 왼손 도는 대부분 양손으로 도칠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딴 띠다 디단. 대부분 양손으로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를 하려면은 이렇게 모여서 만나는 줄 알았거든요. 여기가 솔인 줄 아시는데 반대로 왼손은 새끼손가락이 도예요. 자, 욕하는 게 아니라 새끼손가락이 도, 레, 미, 파, 솔. 이거 왼손이에요. 네, 오른손은 네, 이거 연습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주먹 쥐고 칠래니까 좀 쉬우니까 양손 같이 가기 처음으로 해볼까요? 자, 제가 왜 느리게 쳤냐면 미, 레만. 자, 여러분 보시면요. 검정색으로 다 채워져 있는 음표는요, 4분음표라 해서 이 정도 속도를 치고요. 비어있는 칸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나, 나, 니, 니, 다, 디. 이렇게 두 박씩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나와 함께 춤을 한번 해볼게요. 시작. 둘, 셋. 미, 레, 미, 아니, 레, 미, 파, 파, 미, 레, 도, 레, 미, 도, 레, 미, 파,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레, 미, 도. 네, 모양을 칠 때 너무 이렇게 막 뱀처럼 해주시면 안 되시고, 굳은 손. 네, 저도 최대한 연습 중입니다만. 자, 그러면 이제 스타카토를 배울 건데요. 스타카토와 레가토는 자, 보시면 제가 엄청 빨리 떼죠. 이렇게 빨리 떼는 걸, 이거 빨리 떼는 걸 스타카토라 알고요. 이어서 하는 거, 뭘 해도 손 모양이 이상해도 상관없는데 이거는 무조건 이어서 해야 돼. 내려갈 때도 자, 보다시피 이렇게 해줘야지 레가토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더 알려드릴게요. 그럼 안녕.